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직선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 직선의 이름은 ax <clears throat> 플러스 by 더하기 c는 0이라고 해볼게요. 자, 여기 점이 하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점은 뭐라고 해볼까요? P, Q라고 해볼게요. P, Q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 자, 요게 이 거리가 이게 distance라고 d라고 할게요. 이게 얼마냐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벌써 이 d에 대한 공식을 알고 있죠. 미리 한 번만 써보면 루트 여기 x 앞에 있는 a제곱, y 앞에 있는 b제곱이 될 거고요. 절대값에다가 AP, 자, p를 요 x에다 넣은 것처럼 보여요. q를 y에다 넣은 것처럼 bq 플러스 c다라는 공식이 이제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란 말이에요. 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가볼게요. 자, 이 직선 위에 점, 자, m, n이라고 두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다 문자로 써서 정신이 없을 텐데 이거하고 이거는 주어진 거고요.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문자는 이 mn에 대한 문자라고 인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mn에 대해서 두 가지 정보를 얻어내야 우리가 이 공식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가 뭐냐면, 자, mn은 이 직선 위의 점이니까 대입을 할 수 있죠. 그래서 am 플러스 bn 더하기 c는 0이라는 m과 n에 대한 방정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 뭘 만들어낼 수 있냐면, 자, 이 친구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잖아요. 그러니까 요 파란색 친구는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a분의 b여야 돼요. 얘하고 수직이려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뭐냐? 자, m 빼기 p분의 n 빼기 q가 이 직선의 기울기죠. 그게 a분의 b여야 합니다. 그러면 이 크로스끼리 곱한 게 같아야 되니까 크로스끼리 곱해보면 mp에다가 b 곱한 거하고 nq에다가 n-q에다가 a를 곱한 게 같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자, 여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 둘이 같으려면 얘가 AK 형태라고 돼 있으면 되고 얘는 BK 형태라고 써져 있어야지 되는 거야. 자, 요걸 이해해 볼게. 왜 AK냐 하면 여기 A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AK 형태면은 요거 실제로 계산하면 ABK가 될 거고 이 우변도 ABK가 될 거니까 아하, 이 값을 AK라고 잡고 요 값은 BK라고 잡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다시 이쪽으로 와서 n-p를 AK라고 잡을 수 있고 n-q를 BK라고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럼 m을 뭐라고 잡을 수 있냐? P 더하기 AK라고 잡을 수 있고 n을 뭐라고 잡을 수 있냐? Q 더하기 BK라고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이거를 다시 요 1번 방정식에 넣어서 연립을 할 거예요. 그래서 A에다 M 대신에 P 더하기 AK를 넣을 거고요. N 대신에 Q 더하기 BK를 넣을 겁니다. 그리고 더하기 C는 0이라고 이렇게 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뭘 얻어낼 수가 있냐면 K에 대한 값을 얻어낼 수 있어요. 자, 봅시다. AP 더하기 A제곱 K, BQ, B제곱 K 더하기 C는 0이 되고요. 이걸 K로 자 묶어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K가 다 나머지 다 왼쪽으로 넘어갈게요. 그럼 마이너스 AP 더하기 BQ 더하기 C가 되겠죠. 따라서 K 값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마이너스 AP 더하기 BQ 더하기 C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자, 이제 이 공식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 이제 D라는 걸 구해볼게요. 자, D는 실제로 뭐냐면 <clears throat> n-p의 제곱. 자, D라는 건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n-p의 제곱 더하기 n-q의 제곱이 이게 바로 D죠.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여기 보세요. n-p를 ak라고 뒀단 말이야. 요거 ak라고 뒀고 요거는 bk라고 뒀단 말이야. 그럼 그걸 제곱하면 a제곱 k제곱, a제곱 k제곱 더하기 b제곱 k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 친구는 k제곱으로 묶이죠. 자, 여기다 한번 써봅시다. 그래서 루트 k제곱으로 묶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고요. 루트 k제곱은 요 앞에 있는 애는 절대값 k니까 이게 절대값 k에 됐죠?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됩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 k를 구해놨거든요. 여기서 k가 뭐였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마이너스인데, 자, k에다가 절대값을 여기다 절대값을 이렇게 씌우게 되면 마이너스는 마음대로 갖다 우리가 곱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자, 여긴 절대값 마이너스를 갖다 곱해서 저 마이너스를 뗐어요. 자, 이렇게 이게 여기까지가 원래 여기까지가 절대값인데, 자, 됐죠? 이게 절대값 k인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항상 <clears throat> 양수임이 보장되어 있으니까 얘는 그냥 나와서 여기 위에다가만 이렇게 절대값 씌워줘도 되고요. 이 옆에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써지는데 얘는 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제곱이니까 얘가 이거를 제곱하면 얘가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약분이 하나 돼서 여기에 루트가 이렇게 씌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처음에 썼던 이게 거리 공식이 되는 거예요. 좀 어렵죠? <laughs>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